응. 더 올게. Good.
마스크를 착용하세요.
매주 이렇게 수영 가면 살 엄청 빠지겠다, 그치? 저는 매주 토요일 아침에 한 일곱 시 정도 일어나서 그 바로 수영장으로 오거든요. 그래서 그냥 오십 분 정도 자유형 하고 나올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클 줄 몰랐어.
네.
만두 하나 먹어봐.
아까 얘기했잖아. 라이프 좀 다녀왔어.
응.
일하러 간 것도 아니고 미리 일, 이 주 전에 항상 얘기를 한다고 한 거야.
아니야.
그러면
두 스푼 했어?
네. 하나하나 그리고 만두 계란요.
내 개인정보.
하나랑 이건 하나 이렇게 드시고.
음. 저거 버리려고 꺼내놓은 줄 알았지?
아니야.
아, 이렇게 있나 봐.
이렇게 세 개 지금 있는 거죠?
네네, 지금 있어요.
이거 하나씩 주세요.
지금 여름이라서 도넛은 서늘한 곳에 보관해 주시고 이, 삼 일 안에 섭취 안 하실 거면 냉동 보관해뒀다가 앞쪽에 해동 방법 써 있으니까 참고해서 드시면 됩니다.
아, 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골라줘. 다 거기서 거긴 것 같긴 한데. 삼겹살 먹어봐.
야, 무너지는 게 없어도 있잖아. 야, 집으로 압류가 들어오는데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더라. 와, 이거 연락이 와. 언제 법원 한번 갔으면 좋고. 그렇게 바짝. 기름 둥둥 입에 이거 삼겹살 먹어서 이 기름 둥둥 떠서 안 돼.